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대학교 생명시스템공학과 이진아 교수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대전 지역대학 티엘오 기술이전 설명회에 초청을 주셔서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변형된 재조합 rabies 단백질을 이용한 선택적 자가포식 억제제에 관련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네, 기술 소개에 앞서서 저희가 이제 자가포식에 관련되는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생명체에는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세포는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세포 내 분해 기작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불필요한 물질이라든지 아니면 오래된 물질들을 자가포식체라고 하는 막에 싸서 이렇게 어, 자가포식체 안에다가 분해될 물질을 싸놓고요. 그 autolysosome이라고 하는 물질 분해 장소 안에다가 다양한 종류의 물질들, 분해돼야 되는 물질들을 넣어서 분해시키는 그러한 작용을 자가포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자가포식 작용은 어, 효모부터 인간까지 매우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과정 중에서 실제로 분해될 물질을 둘러싸는 막인 자가포식체가 자가포식의 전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실제로 이러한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말은 자가포식 이 분해 작용이 과도하게 일어났을 때 세포 스스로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에서 어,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가포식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최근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어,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물질을 특이적으로 인식해서 분해한다는 선택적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개념들의 연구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 보신 것과 같이 자가포식체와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들이 같이 연합을 해서 어, 다양한 종류의 pathogen이나 아니면 세포 내 소기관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우리 뇌 퇴행성 뇌질환에서 문제가 되는 단백질 응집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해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러한 자가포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어, 에이티지 에잇이라고 하는 단백질인데요. 이 단백질은 효모에서는 하나의 폼이 존재하지만 어, 인간에게서는 여섯 가지 종류의 단백질의 동형 단백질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씨쓰리에이, B, C, 그리고 가바랩, 가바랩 엘 원, 그리고 가바랩 엘 투 이렇게 여섯 가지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이 흥미로운 것은 이러한 에이티지 에잇은 어, 피이라고 하는 phosphatidylethanolaminine이라고 하는 지질의 conjugation이 되면서 이런 자가포식이 일어나는 과정 중에 어, 전반적으로 관여를 하면서 자가포식의 전반적인 과정을 조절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잘 넘어가지가 않는 게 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자가포식 작용은 많은 종류의 인간의 질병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과도하게 일어나는 자가포식 작용은 어, 치매, 파킨슨, 루게릭, 뇌질환, 그리고 비만, 당뇨 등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퇴행성 뇌질환 및 그리고 대사질환에 관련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노화나 암, 감염 등과 같은 인간의 주요 질병의 발생과 보호에 아주 필수적으로 또 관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과도한 포식 작용이 있으면은 세포를 죽이기 때문에 이런 과도한 자가포식 작용을 억제를 하는 것이 이러한 질병의 기전을 이해하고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기존의 자가포식 작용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자가포식 억제제가 개발이 됐었는데요. 기존 기술의 한계점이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가포식체는 여러 가지 종류가 존재를 하는데 자가포식체 전체의 형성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버려서 선택적으로 자가포식을 없애는 일이 불가능했었고요. 그리고 앞서서 인간에게서는 여섯 가지의 어, 에이티지 에잇이라고 하는 동형 단백질이 존재를 하는데 어, 이 선택적으로 어, 제어를 하지 못하고 이 모든 종류의 에이티지 에잇을 없애버리기 때문에 선택적 자가포식제 억제에 대한 특이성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hot topic이 되고 있는 크리스퍼 캐스 나인 시스템을 통한 유전자 가위를 통한 유전자 절제 기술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에이티지 에잇 모든 폼들을 다 원칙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어, 자가포식 이외에 관여하는 기능도 억제해서 실제로 선택적 자가포식체 억제를 위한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해 왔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어, 아이디어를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RabG라고 하는 이 특별한 단백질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RabG라고 하는 단백질은 감염병에서 호스트의 자가포식을 억제하는 Legionella pneumophila라고 하는 균에서 분비되는 cysteine protease의 일종인데요. 어, 단백질을 잘라줄 수 있는 단백질입니다. 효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RabG 단백질은 자가포식체 막에 존재하는 에이티지 에잇만을 선택적으로 인식을 해서 C 말단에 존재하고 있는 이 글라이신 앞쪽 부분을 절단을 해버리기 때문에 어, 지질화되어 있는 이 자가포식체에 어, 있는 에이티지 에잇을 원천적으로 완전히 차단해버립니다. 그래서 선택적으로 이를 차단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술이고요. 그리고 흥미롭게도 이러한 어, RabG의 그 domain structure를 보시면은 N 말단과 C 말단에 이러한 특이적인 포유류의 에이티지 에잇을 인식할 수 있는 엘아이알이라고 하는 소수성 아미노산 펩타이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C 말단을 자를 수 있는 효소작용에 중요한 catalytic domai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lab에서는 이러한 N-터미널의 엘아이알 그리고 C-터미널의 엘아이알 그리고 catalytic domain을 이용을 해서, 다음 슬라이드요. 네, 그래서 어, 이러한 RabG enzyme을 이용해서 실제로 자가포식체 막에만 존재하고 있는 에이티지 에잇을 잘라줌으로써 자가포식 억제제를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만든 기술의 도면인데요. 실질적으로 이 단백질 자가포식 억제제는 N-터미널의 엘아이알과 C-터미널의 엘아이알, 즉 이 엘아이알들은 어, 좀 전에 설명드렸던 포유류에 존재하고 있는 에이티지 에잇의 형태인 엘씨 쓰리 에이비 그리고 엘씨 쓰리 씨 그리고 GABARAP, GABARAP 엘원 그리고 GABARAP 엘투를 selective하게 선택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엘아이알 부분이고요. 실제로 자가포식체 막에만 이렇게 잘라, 가위처럼 잘라줄 수 있는 효소작용을 하는 것이 catalytic domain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실험을 거쳐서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진 선택적인 자가포식체 억제제가 이런 엘씨 쓰리나 그리고 GABARAP에 아주 선택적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그래서 새로운 기술의 장점으로서는 자가포식체 형성 시 포식체 막에만 존재하는 포유류의 어, 에이티지 에잇을 선택적으로 제거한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여섯 종류 각각의 지질화되어 있는 에이티지 에잇을 특이적으로 인식하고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선택적으로 자가포식체 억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큰 장점은 이 에이티지 에잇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막에 붙어 있을 때와 그리고 세포질에 있을 때 기능이 다른데, 세포질에 존재하고 있는 이러한 에이티지 에잇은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자가포식 작용만을 선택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그래서 그 시장 동향 및 전망을 좀 보시면 자가포식체 연구는 실제 근래에 시작된 새로운 분야로서 이천십육 년도에 노벨상을 수상한 분야이고요. 닥터 우시미 박사님께서 이 자가포식체 관련되는 여러 가지 유전자와 단백질들을 발견함으로써 이 다양한 종류의 어, 자가포식 작용들을 어, 또 identification 하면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져, 되어져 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자가포식은 생명현상 모든 분야에 필수적으로 작용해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가포식 작용은 영양 결핍의 보호 기전으로 연구가 시작되긴 했지만 현재에는 세포의 성장과 분화와 사멸과 면역 발생 등 모든 생명현상에 필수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런 자가포식은 인간의 질병과 직결되는 작용으로서 이제 치매, 파킨슨, 유게릭 이런 뇌질환과 비만과 당뇨와 같은 이런 신진대사에 관련되는 대사질환, 노화와 암과 감염과 같은 인간의 주요 질병 발생과 보호에 아주 중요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어, 실제로 이제 이러한 자가포식체 연구를 위해서 이제 저처럼 자가포식체 조절자로 특허 출원과 등록한 것을 좀 조사를 해보면 대부분이 미국과 일본과 유럽에서 대, 유럽의 대학과 연구소에서 발행한 특허인데요. 약 팔천여 건이 존재를 합니다. 국내에서도 자가포식 조절자로 이제 특허 출원과 등록이 된 것은 약 사백삼십여 건에 존재를 하는데, 어, 저희가 세계 최초로 막에 존재하는 이러한 포유류의 에이티지 에잇을 제거하는 선택적 자가포식체 억제제를 개발을 해서 현재로서 다른 나라나 아니면 저희 나라에서도 이러한 저희가 개발한 자가포식 억제제로 어, 특허는 전무한 상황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어, 그래서 이런 자가포식체의 억제제는 실질적으로 의약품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의약품의 해외 시장을 좀 살펴보면 세계 최, 세계 그 처방 의약품 시장 규모는 이천구 년에 약 팔천사백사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일조 일천팔백십억 달러로 연평균 약 육 점 팔, 육 점 구 퍼센트의 고성장을 하고 있는 아주 큰 시장이고요. 그리고 의약품 시장 중에서 저희, 제가 개발한 것과 같은 단백질, 특히 바이오 의약품 시장 비, 비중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도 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가포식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어, 의약품 시장으로서 항암제나 면역 억제제나 피부 질환 치료제의 상대 부분이, 어, 성장을 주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저희도 이러한 자가포식, 선택적 자가포식 억제제를 이용해서 이러한 의약품을 개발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술 이전 계획들도 여러 가지로 계획하고 있는데요. 국내에 관련된 업체로서는 뭐 종근당이나 중외제약, 유한양행, 대원제약, 그리고 제일약품 등이 존재를 하고 있고, 국외 관련해서 자가포식 조절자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은 로쉐나 머크나 그리고 암, 암젠 같은 이러한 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금 이러한 자가포식 조절자를 이용한 선택적, 어, 억제제를 처음으로 개발을 해서 의약품 시장에, 어, 이러한 기술 같은 것들을 이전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